아이고 드브라.
야, 피카츄 뭐하는 거야?
하도 더워서 멱 좀 감는다. 오줌 마려운데 그냥 싹 뿌야지. 어? 아, 씨발. 한 사장 내 좀 살리도 빨리 병원 좀.
꾀병 부리지 말고 그냥 털고 일어나.
내 깜빡하고 말을 안 했는데 내 콘치 알러지 있다.
알러지는 그냥 참으면 다 나. 그게 다 정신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야.
그 정신력이면 하늘도 날아다니겠네. 씨발 새끼가 진짜.
빨리 일어나. 어디선가 포켓몬이 고통받고 있는 소리가 나는군요.
레스큐 로켓단 출동.
꺼부 꺼부 꺼부.
이 목소리는 꼬부기랑 나옹이 아이가. 아, 내 좀 살리도. 왜 이렇게 어지럽노 이거. 한씨가 급합니다. 어서 빨리.
알러지 약과 소독약을 준비하세요. 자, 급한 치료는 완료했습니다. 일단 환자가 깨어날 때까지 최대한 안정을 취하고 약을 드릴 테니 하루 3번 환부에 도포해 주시면.
어?
꼬부기, 사실 저놈들은 다 사기꾼 새끼들이야. 너희들처럼 일도 제대로 못하는 놈들을 그런 조건으로 받아주는 곳이 있을 리가 없잖아? 사회생활 못해본 티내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해. 그러면 방금 내가 제시한 조건으로 스카우트할게.
거부 거부.
What?
차!
Oh my god.
3일 후.
한 사장 말이 맞네. 기합으로 버티니까 알러지도 극복 가능하구만.
그 로켓단인가 뭔가가 치료해준 거라고 말 안 해줘도 되나?
거부
아이씨, 몰래 가려고 했는데.
거부
그러면 일단 열정페이로 5년간 비정규직으로 있다가 일 잘하면 상황 보고 정규직으로 전환하면 되지?
거부.
<laughs>
아이고, 신입이 왔네.